안녕하세요. 아두이노맘 장성숙입니다. 오늘 PPT 만들다가 하나 알아낸 게 있어서 어, 같이 해볼까 합니다. 화면 공유하고, 아, 요거예요, 요거. 네, 제가 요거 정리를 하려고 시작하는데 요 자가 어떻게 사용되나 여기 보니까 자가 있더라고요. 이게 캡처 및 스케치 하는 어, 여기에 가면 여기에 어디 갔냐? 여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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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캡처 및 스케치 윈도우에서 제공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 자를 사용해보고 싶었어요. 왜냐면 이렇게 그리면은 너무 못 그리잖아요. 그래서 보니까 여기 자가 있어서 그걸 지금 해보는데 이게 어떻게 해서 기울어지나 그게 참 궁금했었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, 아이고, 요렇게 그리고 어, 요렇게 그리고 좀 불편해도 뭐 이런 게 있다라는 게 어디예요? 요렇게 된 다음에 이제 내가 화살표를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어, 어떻게 쓰다 보니까 얘가 삐다닥하게 돼 있는 거예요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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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우스 휠을 움직이니까 요렇게 각도가 조절이 되는 거를 조금 전에 알았어요. 다른 분들은 뭐 이미 다 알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나는 나는 모든 게 더딘 사람이라. 네, 그래서 얘를 색깔을 또 바꿔볼까요? 한번 요렇게 하고 다시 또 <laughs> 이렇게 하고 <laughs> 번거롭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어디예요? 요렇게 해서 네, 화살표 쓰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. <laughs> 별거 사실은 아닌 것 같지만 나한테는 그래도 아, 이렇게 좋은 게 있었는데 몰랐네. 그런 거죠.